고추, 가지, 토마토를 심고 나서 냉해나 아니면은 병해충, 아니면 늙은 모종을 심었을 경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니면 물 부족, 영양 부족일 가능성도 높습니다. 요즘에는 비가 왔더라도 건조하죠. 건조해서 제대로 물을 먹지 못해서 작물이 못 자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요 위에다가 물을 뿌려주시는데 제대로 물이 요 안에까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페트병을 이용하시는 방법이에요. 페트병에 구멍을 내주세요. 이거보다 더 내주시면 좋고요. 요 사이사이에도 마찬가지로 구멍을 내주세요. 그리고 액비를 간단하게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쌀뜨물이나 막걸리, 뭐 이스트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산균 막걸리로 하시면 더욱 좋고요. 아니면은 요거트도 좋습니다. 그런 거 쌀뜨물 맨날 나오시잖아요. 자주 나오는 걸로 이용하시면 되고 공짜입니다. 아니면 드시다 남은 생유산균 막걸리가 있으시면은 한 반컵 정도만 가지고 계시면 충분합니다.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것인데요. 이틀이 되었습니다. 쌀뜨물을 3분의 1 정도 물과 함께 받아주고, 이게 너무 꽉 채우면 이게 나중에 부풀어 올라요. 터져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막걸리도 제가 한 반컵 정도 넣어주었습니다. 설탕도 컵으로 반컵 정도 넣어줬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발효시킨 쌀뜨물 액비예요. 요 안에는 제가 복합비료를 요걸로 딱 한 컵 정도, 한 수저 정도 넣어줬습니다. 한 숟가락 정도, 숟가락으로 한 수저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줬어요. 요 막걸리, 그 다음에 복합비료, 설탕. 여기는 막걸리가 들어가지 않고 쌀뜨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쌀뜨물을 이용하셔도 발효가 잘 돼요. 복합비료나 아니면 질산칼슘 요소가 있으시면 그것도 가능하고요. 만약에 고추를 심고 가지 토마토를 심고 제대로 자라지 않고 수일이 지나도 잘 크지 않으면은 이렇게 해주세요. 요 페트병을 우선은 가운데 부분에 보통 추비를 고추 같은 경우에는 20일에서 25일 사이에 첫 추비를 주시잖아요. 추비를 주실 때 이렇게 페트병을 하나 묻어주시고 추비를 넣어주시고 뭐 물을 넣어주셔도 되고, 그냥 맹물을 주시지 마시고 집에 나오는 쌀뜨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액비를 만들어주세요. 이것도 제가 액비를 만들어 놓은 것인데요. 액비를 만들어서 주게 되면은 그냥 비료를 주게 되면은 작물 뿌리에 닿게 되면은 비료 피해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액비 같은 경우에는 비료 피해가 없어요. 그래서 이 원액을 만드신 것을 요거를 그대로 뿌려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물과 1대1이나 아니면 2배, 3배 정도 넣어서 충분하게 물이 들어가게끔, 요 주변에 물이 들어가게끔 한 1리터나 2리터 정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비료 성분이 들어가 있고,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이 작물의 뿌리 발육을 좋게 하고, 그다음에 양분도 충분하기 때문에 작물이 잘 자라지 못한다고 하면은 막걸리로 발효시켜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요렇게만 두 번 해주시고, 아니면은 요 작물 사이에 비늘 좀 벌리셔서 요 사이에 요 액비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뿌리에 잘 들어가게끔, 발근이 잘 되게끔. 이건 미생물 액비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큰 문제가 되지 않고요. 오히려 발근이 잘 되고 작물이 더 무럭무럭 잘 자라게 됩니다. 아니면은 이것을 물조로에 타서 엽면 시비도 해주시면 더욱 좋죠.